여기.
개미는 어디 있을까?
여기 안녕하세요.
아!
엄마!
<laughs> 엄마 목 아파. <laughs>
개미가 그러면 미니 못 찾겠지?
개미가?
응.
이렇게 있으면 개미가 미니 못 찾을까?
어.
미니는 개미보다 엄청 커서 개미가 한눈에 알아볼 것 같은데?
뭐?
어.
그러면 여기 서봐. 엄마, 안 가서 먹자. 매일매일 찾아와.
어?
어려워 먹어.
앉아서 먹자고?
응.
엄마 줄 거야, 안 줄 거야, 너?
거야. 나
앉았다.
보고 싶어요.
무슨 맛 줄 거야?
엄마, 딱 두고 있어야 돼.
먹었는데?
아, 두고 있어야 돼.
왜?
미리 조기 꺼내. 마미니, 이거 말고, 이거. 엄마 이제 먹어. 아.
미니가 먹은 건 무슨 맛이야?
이거 뭔가?
응.
아,
뭐, <laughs> 무슨 맛인데?
이거 매운맛.
매운맛 젤리야?
응.
매운맛 잘 먹네.
응.
뭐, 입. <laughs> 미니 입 모양이 재미있네. <laughs>
사과, 제발야, 제발야, 깡당할래.
무슨.
아, 뿌리지, 뿌리지. 물개로 마리, 쿵당, 쿵당. 응. 응.
에이!
안 돼.
에이! <laughs> 나눠 먹어야지.
난
눌러줘야지. 집에 갈 때. 뭐 눌러야 돼? 오케이.
뭔지 보자. 뭔지 살펴보자.
너무 귀여워요.
응.
응? 썩 넣어, 입에. 옳지. 작을 것 같아.
발이 너무 크잖아.
앉아서, 옳지. 미니 발이 너무 큰데 엄마가 사이즈를 너무 딱 맞게 신고.
딱 맞지?
어, 딱 맞다! 뒤로. 요렇게 뒤로. 요렇게. 거기다가 붙여. 옳지. 오, 너무 예쁜걸?
엄마랑
여기 뒤로 옳지, 여기 붙여. 이 너무 귀여워.
이제 형이라도 믿는 되래 엄마.
잘 뜯네. 형 알아서 잘 뜯는 거야?
응.
거야?
아.
여기 끼었어요. 여기 끼었네요.
아.
살.
엄마 이거 무슨 말이에요?
지금 남은 거는 이거 복숭아 주스 얼린 거랑 이거는 포도.
자, 와라 와라 야.
얍! 짜잔. 엄마 한 입 줄 거야?
엄마 저쪽에 있는 거 먹어.
이거 먹지 말고 엄마는?
응.
이거 먹고 싶은데?
이거 미가 먹었으니까
한 입 나눠주면 되지. 맛있는 거는 나눠 먹으면 더 맛있잖아.
다 높게 먹어.
왜? 깨물어 먹지 말고?
이건 아직 녹아도 깨물어 먹을 수 없어.
응.
근데 녹아 먹을 수 있어.
녹여 먹을 수 있어?
응.
오, 맛있어.
이거 얼음같이 생겼는데?
근데 아이스크림은 하루에 몇 번 먹는 거지? 아침에 먹을 수 있어, 없어?
먹을 수 없어.
왜 먹을 수 없을까?
먹을 수 있어.
아침에 먹을 수 없잖아.
응.
왜 먹으면 어떻게 되지?
감기.
감기 걸리고 배탈 나지. 오늘은 무슨 수업 했어?
어, 그래, 떼굴떼굴.
공 굴렸어?
응.
오늘 남자 선생님 왔어?
얼음이랑 아이스크림 같이 먹으면 맛있어, 이렇게.
진짜?
응. 고, 있네. 아빠, 가보자. 화이트 남자.
이장님.
아베게.
이장님! <laughs> 미애니 뭐하니?
손은 레벨. 노래.
핑크 칼라, 핑크 칼라, where are you?
핑크카.
Here I am, here I am. 미니가 불러야지.
랄랄레 할랄레.
How do you do? 그 무슨 컬러지?
예.
Oh yeah.
평. 도끼 만들었어. 도끼.
도끼?
어. 도끼가 이렇게 두둥통통 두둥탕탕 할 수 있어.
어, 도끼로?
응. 엄마, 다 먹어야 돼.
이거를?
응.
너무 많은데? 한꺼번에 다 못 먹겠는데?
한꺼번에 다 먹어.
근데 오늘은 어린이집에서 그 삐약삐약 그 노래 불렀어?
어. 삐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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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아리
음메 음메 송아지 떠동 떠동 사냥꾼 뒤뚱뒤뚱 물오리.
하 엄마. <laughs> 내일 가져가지요.
거기서 미나 아까 많이 먹었으니까 젤리 3개만 더 먹어. 어, 3개만. 미니가 골라 3개. 다 똑같이 생겼으니까 3개만 꺼내.
엄마, 미니 힘들어. 뭐 힘들은데.
어머, 가만히 앉아있는데 뭐가 힘드냐?
엄마.
아까 많이 먹었으니까 3개만 더 먹어.
엄마. 이 정도도 돼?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말고 3개.
되게 이거야. 이게
응, 3개 맞아? 됐어. 나머지는 엄마한테 줘. 오케이.
밀었다.
이건 이제 내일 먹는 거야.
맛이 없어.
맛없으면 엄마 줘. 맛없으면 엄마 줘.
엄마, 발 벗겨서 흉가 나올 것 같아요.
<laughs> 미니가 벗으면 되잖아요.
엄마, 해볼까요? 엄마, 보지 마. 엄마, 보지 말라고.
어?
엄마, 보지 말라고.
그 엄마 어디 있으라고?
여기 직접.
식탁에 앉아 있으라고?
아니, 그래.
그러면 의자에. 어. 엄마 이렇게 구경하면 안 돼?
아니.
안 돼?
뭐 구경하면 안 돼.
알았어, 엄마 딴 데 보고 있을게.
이거.
미니 먹어.
반지인가?
이거 도넛 모양 건데 치킨인데?
어. 도넛 모양 치킨이야?
어, 먹어봐.
미루.
새우튀김인데?
미니 간식 먹고 싶어요.
간식 안 돼요.
엄마가 안 준대.
잘 시간이야, 이제 치카고 자야 돼.
엄마, 간식.
안 돼. 누가 간식 먹어? 지금 잘 시간인데.